서로 다른 미국 가정에 입양된 한국인 이복자매가 삼십구 년 만에 다시 만났습니다. 둘 다 간호요원의 삶을 택했고요. 같은 직장에서 우연히 마주한 겁니다. 잔잔한 감동 뉴스 조수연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한국에서 태어난 신복남 씨와 이복 동생 은숙 씨는 알코올 중독자인 아버지와 새엄마 밑에서 어려운 유년기를 보냈습니다. 여의치 않은 가정 형편에 자매는 보육원으로 보내졌고 동생 은숙 씨가 다섯 살이 된 천구백칠십육 년 미국 뉴욕으로 입양되면서 둘은 헤어졌습니다.
Constant questions in the back of my mind that do I have a sister? Do I have a mom or dad?
이 년 뒤 언니 복남 씨도 버지니아주로 입양돼 새 삶을 살아오다 어느덧 각각 마흔네 살, 마흔여섯 살이 된 올해 운명적으로 서로를 찾았습니다. 알고 보니 둘 다 간호요원이 되어 있었는데 같은 시기에 플로리다주 세러소타에 있는 병원으로 직장을 옮기게 된 겁니다. 새 직장 동료로 만난 두 사람은 성도 어릴 적 배경도 같다는 사실에 바로 디엔에이 검사를 했고 언니 동생이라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Excited. I was ecstatic. I was like, I was telling my husband, like, I cannot find, I cannot believe I finally find my sister.
삼십구 년 만에 재회한 언니 동생. 이제는 나란히 출퇴근하고 그동안 못다한 이야기 나누며 꿈 같은 나날을 보내고 있다고 합니다.
To catch up, like really catch up.
Yeah.
<laughs> So,
I know, lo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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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st time we had.
yeah. Mm-hmm.
Someday, who knows, we will be retired here <laughs> together in this hospital. <laughs>
YTN 조수연입니다.
I just want to say thank you.